짱구야, 그거 써인 대로도 못하냐? 떡이 반투명해질 때까지 끓이셈. 만두? 아 진짜 듣기 싫어 죽겠네. 설날에는 원래 잔소리 들어야 돼요. 잔소리도 사실은 애정이에요. 애정 없으면 잔소리 안 해. 아, 내가 알아 할게! 저의 시간은 남들처럼 똑같이 흘러가지 않습니다. 유튜브 동영상 업로드 기준으로 시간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설날이겠죠. 그렇다면은 저 역시도 오늘이 설날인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병건이가 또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만치즈 감사합니다. 별풍선 감사합니다. 만치즈 감사합니다. 삼만 원 감사합니다. 두 손으로 받아야지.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떡국 쿡방을 할 겁니다. 설날을 맞이해서 저만 먹을 게 아니고 침착맨 해적단의 선원들이 있잖아요. 밖에 선원들도 좀 먹을 수 있게 양을 좀 크게 해서 끓여보고요. 사실 제가 뭐 요리를 못하는 거는 뭐 자타가 공인하는 사실이기 때문에 간단한 이제 밀키트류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맛 부분에서도 우려가 없을 것이다. 떡국에 떡을 이미 한번 헹궜어요. 사실상 넣기만 하면 돼. 근데 놀라운 건요, 여기 써져 있는 대로 해도 일반적인 결과값이 좀 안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은 좀 해봅니다. 이거 한번 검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떡국에다가 넣어서 먹는지 알 것 같아요. 테이블보 감스님 보고 한 건데 어때요? 괜찮죠? 그래서 내가 흑천을 보고 갑자기 생각났어. 백천도 넣어야겠다. 검은색 옷을 입으면 흑천에 묻히겠다. 백천도 준비하자. 그래서 백천과 녹천, 크로마키 할 수도 있으니까 녹천도 하자. 그래서 백천하고 녹천도 주문. 통천은 곧 오고요. 아, 오늘 말고 통천 이월 칠일까지 수원 스타필드에서 얼렁뚱땅 상점 팝업 스토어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몰랐는데 수원에 스타필드가 생겼더라고요. 근데 미친놈이 수원에서 뭐 파는 줄 알아요? 안산 티셔츠를 팔아. 수원에서는 수원 티셔츠를 팔아야지. 근데 공교롭게도 수원 마스코트가 개구리래. 얼렁뚱땅 상점 마스코트가 개구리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운 좋게 맞아 떨어져서 개구리 있는 건 또 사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수원이 인구가 진짜 많아요. 백만 넘을 거야. 특례시? 특례시가 뭐예요? 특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라고! 광역시급인데 어른들의 사정으로 광역시가 못된 시는 특례시라고 합니다. 백만 넘는 수도권이 뭐 있죠? 용인은 왜 이렇게 많아? 에버랜드랑 뭔 상관이야. 에버랜드는 놀러 오는 건데. 아니 뭐 푸바오 살면은 백만 넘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근데 이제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이런 걸 잘 모르잖아. 위성도시들 인구수 이런 거 관심도 없고 어디 붙어있는지도 모르는 사람 많아. 가평도 솔직히 말하면은 강원도인 줄 알았어요. 춘천이 강원도인 게 신기하지 않음? 너만 <laughs> 신기해요.
<laughs> 너만 신기해. 춘천은 완전 강원도 같아요. 춘천 사람이구만. 강원도인 게 뭐가 신기해. 하나도 안 신기하구만. 화성 사는데 여기 애들 다닐 학교 부족해서 학교 지어요. 제가 옛날에 한번 말했을 텐데, 기안팔사 작가님이 숙지고 다녔는데 일 회 졸업생을 만난 거야. 처음에 이제 숙지고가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아직 덜 지어져가지고 내년쯤에 오픈합니다 이러는데, 학부모들이 아 고등학교 갈 데 없다고 빨리 오픈하라고, 조기 오픈하라고, 얼리 액세스, 어? 학교를 오픈 베타 하라고 그래. 안 그러면 엄청 멀리 가야 돼요. 그래가지고 학교 덜 지었는데 오픈을 해. 일기 입학생들이 이제 어떻게 했냐면, 학교 다니다가 늦어 지각해 이러면은 옆에 벽돌 날라. 공사 중이라서. 우리 원래 지각하면은 되게 비생산적으로 오리걸음 세 바퀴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거긴 진짜 도움이 돼, 학교에. 나 직접 들었어요, 일기 졸업생 형한테. 근데 이제 좀 약간 나름 뿌듯한 게 있나 봐. 내가 나름 벽돌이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나는 이거 나름 나쁘지 않은 방법 같아. 학교를 일부러 좀 덜 지은 다음에 지각하고 뭐 이러면 나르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떡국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육수와 떡국떡을 냄비에 함께 넣고. 아! 육수를 넣는 건데 벌써 또 실수했네? 야, 이 짱구야. 설명서대로도 못해? 다 돼 있는데? 아, 떡부터 넣을걸. 속 터져. 아, 내가 알아 할게. 내가 이거 하나 못하겠어? 레토르트 돌리는 거 이거 하나 못하겠냐고. 내 결과로 보여줄게. 짱구야, 그거 써있는 대로도 못하냐? 써있는 대로 한 거예요. 흐르는 물에 떡국떡을 헹궈주세요. 헹궜고, 육수와 떡국떡을 냄비에 함께 넣고 기호에 따라 물을 추가했고, 기호에 따라 물을 추가했는데 난 기호가 뭔지 모르지만 물을 먼저 모르고 추가했으니까 뭐 내 기호는 물을 좀 섞는 걸 좋아하는 기호인 거지. 떡이 반투명해질 때까지 끓이셈. 아 진짜 듣기 싫어 죽겠네. 내 알아 할게. 설날에는 원래 잔소리 들어야 돼요. 아, 맞네. 네, 잔소리 좀 하세요. 죄송합니다. 설날은 원래 잔소리 들어야 돼. 잔소리 좀 들어서 평상시에 좀 내성을 키우는 것도 좀 긍정적인 순기능이 있어요. 실제 설날에. 잔소리도 사실은 애정이에요. 애정 없으면 잔소리 안 해. 그냥 뭐 꼬라박든 말든이지. 그쵸? 다 애정 아닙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의. 근데 뭘 안다고 자꾸만 이거를 막 뭐 반투명 황마 내 이것도 모를 것 같냐고. 일단 결과로 보시라고요. 이게 또 사골육수라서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사실 여기다 담궈서 끓이는 건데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있니? 막말로? 그리고 이제 이 떡국떡은 그냥 간이 애초에 그냥 이거대로 된 거기 때문에 넣고 싶은 만큼만 넣으면 돼. 님이 물 넣었잖아요. 하, 영양도 없어, 영양도 없어. 떡물리에가 와가지고 이거 먹어도 물 탄 거랑 안 탄 거랑 구분 못해. 우리 해적단 단원들이 또 먹을 거라 타액이 안 들어가게 조심해서.
음! 사골 국물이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다. 그냥 이대로 끝내도 돼 사실. 이거 다 필요 없어. 갖다 버리죠 그럼? <laughs> 아, 필요 없다고 해서? 필요는 없는데 넣으면 조금 더 나아지니까. 조금 더 나아지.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고, 어? 뚜껑 덮으란 말 없었잖아. 끓기 시작하면 뚜껑을 열고 대파를 넣은 후 중약불에 사 분 더 끓여주세요. 근데 나 이 정도면 완성된 것 같은데 떡국. 이거 할 필요 없어, 할 필요 없어. 만두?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좀. 아, 진짜. 렌지에 돌려서 하면 돼. 아, 정말 진짜. 아. 아니 원래 잔소리 하는 건데 원래 듣는 사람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원래 이렇게 안 하면 잔소리 하는 사람도 잔소리 하는 맛이 안 나. 잔소리 듣는 사람이 아, 내가 알아서 할게 막 이렇게 좀 거칠게 저항해야 하는 맛이 있단 말이야. 야, 이거를 실패할 수가 있어? 실패할 수 없지. <laughs> 아, 됐어 됐어. 더 이상 할 필요 없어. 끝. 현장에서는 원래 장군이 모든 권한이 있어요. 이 스튜디오에 들어왔으니까 내가 이제 판단해서 그냥 멈출 수 있어. 이건 딱 이 정도면 됐어. 이것도 이거 돌려, 돌, 돌려주세요. 아, 돌린 거야? 아, 뭐 흑찬이 뭐 이게 뭐 되겠어? 아, 울었네. 근데 이거 어차피 다림질도 하고 하는 건데 이게 뭐 안 될 리가 있나? 아, 오히려 좋지. 나 이거 세탁소에 다림질 맡겼는데 할 필요 없어. 이걸로 할 걸. 사고 친다? 염병하네? 이러면서 바로 멈춰가지고 안 흘려버리고. 야, 계속 하다가 흘린다, 염병 딴다, 가로치고 제발 흘려, 제발 엎어. 아, 근데 이거 가만 보면 저 해적 단원들 <laughs> 자기, 자기들 맛없는 거 먹기 싫어서 최대한 내가 할 거 없게끔 만들어서 준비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 방송적으로 좀 재밌을 만한 요소가 있는 쿡방을 연구를 해야지 자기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쿡방을. 이런 씨이오 없다 진짜. 미친 씨이오. 직원한테 미친 씨이오. 이거 뭐야? 가루 삼겹살인가? 아, 뭐야? 파란가? 야, 이게 크로아상이지. 씨. 후추. 맛있어지는 주문 한번 할게요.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맛있어져라! 얍! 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나만 더 맛있게 먹으려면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보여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아, 맛있는데요? 근데 이게 좀 덜 익었다. 맛있는데. 책상을 앞으로 당겨주면 안 되나요? 제가 말했죠? 저 어느 시간에 살고 있다고요? 유튜브 시간에 살고 있죠. 화면도 유튜브의 화면에 맞춰서 살고 있어요. 요 아래는 자막이 들어가야 돼요. 죄송해요. 얘기 안 들어보려고 했는데 맛있다. 거수 맛있다. 오분의 사. 오분의 사 표. 한 표는 왜 안 들었냐면 먹느라 무아지경이었어. 그냥 아예 뭐, 뭔지도 몰라 막. 그래서 내가 못 기다리고 그냥 온 거예요. 계속 막 이렇게 막 먹고 있었어. 만두가 이렇게 적냐고 하는데요. 사실 나는 떡국에 만두 들어가는 거 싫어. 만두 맛으로 오염시켜. 근데 가끔씩 이제 깔끔한 만두 있죠. 고향 만두 같은 거. 걔는 괜찮아. 고향 만두 노맛인데? 너, 씨, 너 비첩이지. 비비고 첩자. 풀무원 얇은 피만두 얇첩 아니야? 아, 이거 의자 물어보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의자 어느 순간인가 바뀌었죠. 씨디지에서 협찬해 주셨어요. 이거 막 그거 있던데? 허먼밀러 허리를 너무 잡아줘서 이게 허리가 오히려 약해진다는데? 그래서 역체감이 심해지는 거라는데? 허먼밀러 아니면은 불편하다는 게? <laughs> 아, 억까야? 아, 억까요? 구찌 의자는 불편해. 한번 앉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원래 초대석 오면 손님 의자로 쓰고 막 이렇게 하려고 했었거든요. 불편해. 솔직히 말하면 구려요. 허먼밀러 하나 구해서 역체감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주변에 있다고 하니까 거기 놀러가서 해볼까? 도형, 케이님, 영태형, 위인님, 옥냥이. 떡국을 먹었으니까 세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세배는 형님들한테 한번 드렸고 침착맨 해적단 단원들이 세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받으면 이제 이상하니까 같은 세대잖아요. 서로 절을 하고 서로 준비한 세뱃돈을 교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첫 번째 나오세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아, 일로 오세요. 일 년간 고생 많으셨고, 일 년 안 됐죠?
저요?
예.
이제 이 년 돼갑니다.
아, 그래요? 어, 고생 많으셨고 세뱃돈 드릴게요. 홈플러스 상품권 오천 원권. 더 필요해요?
예.
그래요?
저도 드려야 되나요?
주셔야죠. 서로 했는데. 제 세배는 공짜예요? 감사합니다. 아우, 두꺼운데? 어, 뭐야, 미친 거 아니야? 행복하세요라고 편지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우, 어, 열 장을 넣으셨네요?
아, 예.
어, 제가 더 받으면 좀 그렇잖아요, 모양이. 그래서 좀 더 드려야 되는데 사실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똑같이 십만 원.
십만 원, 최소 십만 원 넣지 않을까? 인간이라면? 일단 십만 원.
어?
전혀 상상도 못했다는 뜻이. 명절 이후에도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리액션이 좋으니까 십만 아, 내가 오늘 잘 벌었거든? 아, 오늘 나쁘지 않았어요, 오늘.
아, 네.
예, 아까 노래 방송이 잘 됐어요. 자, 십만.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예, 건강하시고.
아, 예.
자, 다음 해적단원. 예. <clears throat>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 아무튼 잘하세요. <laughs> 제가 할 말이 그거밖에 없습니다.
예.
자, 삼만 원 정도 <laughs> 삼만 원 정도로 제시할게.
빼도 돼요?
아니 아니요. 는 거는 빼면 안 돼. 와, 미친 거 아니야? 애매하게 일곱 개는 뭐야?
럭키 세븐.
아, 럭키 세븐. 그럼 내가 사만 원 남네. 그래도 제가 좀 더 드려야 되니까.
그 편지 아예 안 읽으시네요?
아, 편지 썼어요? 새해에는 쿨진 스탑, 행복 소인배 하세요. 조금만 더 일찍 출근하세요. 아, 예. 건강하시고. 이십만 원.
오.
네, 이십만 원.
음, 감사합니다.
예. 곰님은 삼십만 원 드렸는데 잔소리해서 십만 원 뺐어요.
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 다니신 지가 한 삼 년 넘었나요?
지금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아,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네. 아, 오 년 동안 고생하신지도 몰랐어요.
세뱃돈 받으셨던 걸로.
돈이라는 게 도는 거 아니에요.
예.
돌라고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돈의 역할이에요. 오 년이니까 오만 원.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십 년 되면 십만 원 드릴게요. 네, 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예. 아, 열 장으로. 그러면 이제 한 오 년쯤 되셨으니까 우리 조직의 약간 취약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 날카로울수록 세뱃돈 올라갑니다.
취약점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오너리스크 누구야? 미친 거 아니야?
침착맨님을 잘 이렇게 지키는 게 중요하겠다 싶은 회사를
아, 그 말인즉슨 물가에 내놓은 애 같다. 몸 믿음직스럽다.
아니 그러니까 뭐 없으면 안 돌아가니까 예, 잘 예.
아, 없어. 다섯 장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다섯 장. 예.
감사합니다.
다섯 장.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많이 받으십시오.
지명님은 이제 직원은 아닌데 쌤박에서 이제 파견 식으로 이제 나오셔가지고 여기서 좀 같이 일하신 지가 한 한 달 그 정도 됐죠.
한 달 됐죠. 네네.
외인이잖아요.
네.
예, 외인으로서 좀 바라본 취약점.
취약점 생각보다 없어서 놀랐어요, 일단.
아.
들어와서 지금 일을 같이 해보니까 시스템도 엄청 체계적이고 회사다운 회사가 좀 된 것 같아서
자, 세뱃돈 먼저 주세요. 왔다 갔다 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정성을 좀 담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난 파란색 돈이 있는 거다. 진짜 오랜만에 봐.
제가 외인이라 아직은.
와, 외인이라서 네 장 드릴게요. 네. 앞으로도 그 외인으로서 역할을 충실히 해주시고, 뭐 삼국지 보면 장료나 서황이나 이런 항장 출신들이 있어요. <laughs> 이런 좋은 예들이 있으니까 그 항장 출신들은 또 한계가 있어요. <laughs> 앞으로도 계속 잘 부탁드리고 어, 설 잘 쉬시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이게 사람이 많지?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한 오 년 했나요? 아, 육 년? 육 년 했다, 육 년. 침투부 이대로 가면 안 된다가 있다면.
원하시는 대로.
<laughs> 아니 근데
뭐, 근데 원치 않는데 확장을 하고 있잖아요.
내가 물어봤거든요, 주변에. 다 나같이 한대. 본인은 원치 않는데 그렇게 돼.
결단이 필요하다. 한몫 쥐고.
사실 뭐 안 밝혔지만 태환 씨가 브레이크를 많이 잡습니다. 실제로. 당연히 애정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아까 말했잖아요. 애정이 없으면은 그러든지 말든지지. 그런 부분들 역할을 많이 해주니까 평소에도 좀 귀 기울여서 듣도록 하겠고, 그 앞으로도 이제 거침없는 조언을 좀 부탁드립니다. 결국 제 맘대로 하, 하겠지만 아마 그 생각 할 거예요. 물어봐 놓고 <laughs> 지 맘대로 계속 하는 거야. 듣고 다 반영해서 제 맘대로 하는 거야. 반영하려고 물어보는 거지. 아, 먼저 받을게. 이거 받아서 이걸로 채워야겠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걸로 <laughs> 아, 웃기려고 하지 마 진짜. 이건 아니야. 이건 뺨 맞아. 그렇지. 아, 열 장 고마워요. 예. 근데 제가 태환 씨 또 육 년 다녔다고 여섯 장 드리면 다른 직원분들이 박탈감을 느낍니다.
제가 줬던 거 그대로 오는 것 같은데.
그래요. 그렇게 자꾸 브레이크를 걸어. 하지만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laughs> 덜 줘야 돼 오히려. 사, 세 장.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그 편집 그 오늘 거 그 어떻게 잘 나올 것 같아요? 내가 어저께 밤에 여보 집에 현금 얼마 있어? 왜? 아, 있어봐. 나 써야 돼. 뭐, 뭐 쓰게? 아, 있어. 이거 비닐 뜯게. 비닐 뜯게도 맞는 말이죠. 이거 세차 싸게. 맞지? 세차 이거 문자 이렇게 싸, 싸고 있잖아. 이거 꺼져봉. <laughs> 얼추 맞죠? 자, 이것도 정답.